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과 함께 영어내신 독학으로 1등급 프로젝트 고등학교 1학년 영어 YBM박준언 Lesson 2 Animal Expression in English, 영어에서의 동물 표현들 본문 마지막 강의입니다. 다 녹음을 했는데 갑자기 소음이 발생해서 거의 다 녹음을 했는데 다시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laughs> 힘을 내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많이들 부탁드릴게요. 자, 오른쪽에는 전 시간 강의들 항상 달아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보시고 복습 꼼꼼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부터 하면 돼요. 다 되어져 있죠? 자, 요 내용은요, 어디서부터였냐면 우리 앞에 뭐에 대해서 얘기했었냐면 White Elephant라고 해서 흰 코끼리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예전에 태국에서는 흰 코끼리를 발견하면 왕한테 줘야 됐고 왕은 그거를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한테 선물로 줬다. 그 이유는 키우는데 거액의 돈이 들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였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무도 거절할 수 없어요. 그러한 선물을. 하지만 그것은 금전적으로, 재정적으로 ruin, 망칠 수 있어요. 그것의 주인을요. 자, 아무도 refuse, refuse 거절하다죠. 거절하다, reject, turn down 이라는 동의어로 쓸 수도 있겠지만 받아들이다, accept 이런 걸로 바꿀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단어 한번 적어주시고요. 그러한 선물을. 하지만 그것은 뭘 받냐면 white 코끼리, 그죠? <laughs> 하얀 코끼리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Present라고 봐도 되고요. 어쨌든 의미는 똑같으니까 그 선물 자체가 하얀 코끼리고 하얀 코끼리는 이 financially는 ly가 붙었으니까 부사죠. 그죠? 이 부사가 ruin이라는 망치다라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부사가 동사를 수식해주는 격이죠. 그래서 재정적으로 파산시킬 수 있었어요. 그 선물의 주인을요. 그래서 its는 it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moreover는 게다가예요, 여러분. 게다가는요, 순서 문제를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It was a serious crime. 심각한 범죄라는 거예요. 뭐 하는 게요? Mistreat는 잘못 다루는 것이죠. 선물을 잘못 다루는 것. 그냥 근데 선물이 아니라, 그냥 선물이 아니라 왕으로부터 나온, 왕으로부터의 선물을 잘못 대하는 것은 중대한 범죄라는 거예요. 잘 대해줘야겠죠. 그죠? 자, 심지어 riding it, 그것을 타는 것도, 그것은 뭘 받겠어요? A present, 즉 white elephant를 받는 거죠. 요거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얀 코끼리를 타는 것조차 was not allowed, 수동태예요. 허용되어지지 않는다. 자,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있어서 was라는 단수 동사가 왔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코끼리는요, 거의 useless 하다라는 거죠. 쓸모없는, 쓸모없는.
자, useless라는 단어는 똑같이 쓸 수 있는 게 worthless, 가치 없는. 근데 예를 들어 뭐 가치 있는, useful, valuable, priceless, invaluable 다 너무 소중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단어들은 모아놓고 학교에서 똑같은 단어 혹은 반대 단어 골라보세요 하는 문제들 굉장히 많이 내요. 그래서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The expression, 표현은 표현인데요. introduced니까 동사는 아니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뭐다? 과거 분사죠. 영국에서 18세기 영국에 소개되어진 이 표현은요. 얘가 주어라면 본동사는 turn out이에요. turn out 그럼 드러나다 라는 뜻이에요. 어떤 걸로 드러나다? 여기서는 to부정사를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그냥 단문으로 만들었네요. Useful, 유용하다. 뭐 하는데? 표현하는데. 비싸고 하지만 쓸모없는 공공 건물을 묘사하는데 유용하다고 밝혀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어요. 자, turn out 동사 뜻 드러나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은 주어와 to부정사를 사용해서 하나의 문장 단문이지만 우리가 it that 구문으로 복문으로 that이 들어가서 접속사의 역할을 해서 주어 동사가 두 개씩 들어가는 두 개의 문장 연결된 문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it turned out, 얘는 과거 동사는 똑같이 turned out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that을 써줘요. 자, 그러면 이제 주어가 새로 나와야 되니까 앞에 있는 주어 expression을 가져오는 거죠. The expression. 그 다음에 이 동사는 원래 이제 turn out to be to부정사에 달려있던 be동사를 시제에 맞춰서 넣어야죠. 앞에 과거였으니까 과거이자 단수 was로 적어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적어준 거죠. 뒤에 있는 단어들도 중요해요. useful 이런 것들 단어 거꾸로 쓰지 않게끔 잘 체크하시고요. costly, useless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costly는 비싼이에요. 비싼. ly 붙었다고 부사가 아니라 얘는 형용사예요, 여러분. 비싼 거니까 expensive는 같은 단어 동의어로 바꿔줄 수 있겠지만 cheap, 싼 이런 거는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스펠링 오류가 있었네요. 자, cheap이 EAP죠. Cheap. 자, 꼼꼼하게 안 보고 또 그냥 넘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 다음에요. 계속해서 그래서 useless 이것도 단어 잘 봐주세요. 전치사 나왔으니까 동명사 쓴 거겠죠. 네. 자, 오늘날 그것은요. 그것은 뭐 받냐면 expression을 받겠죠. 이 표현은 사용되어집니다. 지칭하는데 뭘요? Anything, 어떤 것을 지칭하냐면요. that이 나왔죠. 자, might be costly. 비쌀지 모르지만 비싸더라도 useless, 쓸모없는, 누군가에게는 비싸지만 쓸모없는 걸 의미할 때, 지칭할 때 사용되어진대요. 이 문장도 되게 중요한 게 is used to 동사원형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얘를 해석해 보면 be used to 동사원형은 그냥 수동태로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 근데 얘를 그냥 used to 동사원형으로 써버리면 뭐뭐 하곤 하다예요. 지칭하곤 하다가 아니죠. 그 다음에 be는 그대로 들어가는데 be used to referring 이런 식으로 ing가 붙어버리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이에요. 사용에 따라서 뜻이 다 다르기 때문에 특히 학교에서 잘 물어봐요. 그러니까 꼭 수동태의 표현으로 이렇게 적혔는지 체크해 주세요. It is used, 사용되어진다, 지칭하는데. 자, anything 다음에 that은요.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면 뒤에 동사부터 나오니까요. 괜찮나요? 자, may be costly, costly도 단어 잘 봐주시고 얘 둘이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 지금 코끼리에 대한 하얀 코끼리에 대한 영어 표현을 그 기원과 그리고 뜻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black sheep, 검은 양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검은 양은요, 뭐처럼 하얀 코끼리처럼 are not common, 흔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특별한 건 are죠. 복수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s가 안 붙었지만 얘가 복수라는 거죠. 네, sheep은요, 단수 복수가 똑같아요, 표현이. 그래서 이제 아, 얘를 보시고 아, 동사가 복수이구나. 그러면은 이 주어 지금 복수로 사용된 거구나 라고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they로 바꿔 했잖아요. 그들은 또한 의미해요. 문제를 누구한테요? 그들의 오너, 주인한테요. 그러면 여기 그들 역시 복수죠. 그래서 이걸 its로 바꾸거나 it으로 바꾸는 일 없도록 여러분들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도 중요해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중요 내용 다시 한번 보면요. 자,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뭐 동명사 주어라든지 단수 동사 취급, 과거 분사도 되지만 여기 문장 지금은 이제 하나의 단문으로 되어 있지만 복문으로도 바꿔줄 수 있어야 되고 여러 단어의 뜻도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it is used to refer, 여기 여러 가지 used to의 사용 표현에 대해서 잘 봐주시고 뭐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도 나왔으니까요. 됐죠? 자, 우리 그럼 이제 검은 양에 대해서 더 배워보도록 해요. 넘어갑니다.
자, 이 표현은요, 영국의 역사로부터 하는데 어떤 영국의 역사냐? 목양산업, 즉, 양을 키우는 산업에서의 영국의 역사로부터 나왔다라는 거죠. 오래전에 검은 양털은 가치가 없어요. worthless, 아까 적어준 단어죠. 가치가 없어요. 왜냐하면 it은 검은 양털을 받죠. 거의 불가능해요. 뭐 하는 게? 염색시키는 게. 앞에 있는 형용사 impossible인데 possible로 안 바뀔 수 있도록 주의하시고, 이 to부정사가 꾸며주는 아이가 형용사잖아요. 여러분, 형용사를 꾸며주는 품사는 부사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요이 정도까지 봐주시는데요. 단어 좀 잘 보면 아까 얘기했던 worthless 이거랑 똑같은 단어로 valueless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똑같이 less가 붙는데 priceless는 가치를 셀 수 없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단어 표현에 주의하시고요. 넘어가 볼게요. 언제냐면 검은 양이 태어났을 때 주인들은 봅니다. 그것을 나쁜 운으로, 불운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it은 여기 뭐 a black sheep 받고 있고요. 단수니까 it이겠죠. 그죠? 그 단어 바꾸는 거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날의 표현인 검은 양은요, 지칭합니다. 뭘 지칭하고 가리키냐면 이상하고 인기 없는 멤버인데요. 가족이나 그룹의 그런 멤버를 지칭하고요. 아마도 뭐 때문이냐면 인기 없는 그 검은 양이 어때요? 굉장히 stand out, 눈에 띄어요. 하얀 양떼의 그룹에서요. 그래서 그렇게 지칭하는 걸로 그게 아마 이유였을 거다라는 거죠. 그죠? 뭐 아무리 이 양들끼리 모아서 같이 있어도 다 똑같은 것처럼 보여도 색이 검으면 흰 양떼에서 눈에 팍 띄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검은 양이라는 표현 자체가 뭘 의미하냐? 가족이나 이런 집단들 중에서도 특이하거나 인기가 없어서 눈에 팍 띄는 그런 걸 의미한다. 지칭하는 걸로 아마 됐을 거다라는 뜻인 거죠. 자, 그래서 단어를 잘 보시고요. Odd 이상한이에요. strange, weird 이런 게 이상한 뜻이고요. 뭐 평범한 normal, 그죠? 자, 그 다음에요. Stand out은 눈에 띄다예요. 눈에 띄다. 눈에 두드러지게 띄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를 노란색으로 제가 쳐놓은 이유는요. Black sheep이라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고 있는 거잖아요. 한 집단에서 뭐 이상하거나 인기 없어서 눈에 띄는 존재, 그죠?
자, 밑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these 여기 s가 붙었죠. 이러한 흥미로운 표현들은 오직 몇 가지의 예제일 뿐이에요. 영어 표현에서. 근데 어떤 영어 표현이냐면요. 동물과 관련이 있는 표현들이요. 자, 여긴 좀 중요한데 뭐 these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보니 이건 순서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법 문제도 s 때문에 나올 수 있겠죠. these는 안 되고 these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examples는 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a little이 아니라 a few가 와줘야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expression이라는 명사를 뒤에 있는 hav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예전에 했었는데 have to do with는 무슨 뜻인지 기억하시나요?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동물과 관련 있는 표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 과에서, 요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거는 요 줄 정도로 체크하고 단어 역시 거꾸로 되거나 중요한 단어들 많으니까 잘 체크 부탁드리고 뒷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atch for 찾아봐라 others 다른 것들을 뭐함에 따라 너가 배움에 따라 더 영어를 배움에 따라. 자, as는 접속사로 뭐뭐 함에 따라 뭐 하면서 이렇게 접속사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others라는 대명사는 other expressions라는 아이를 축약한 거 명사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be 명령문이니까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호기심 가져라. 뭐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 그것들은 아까 말했던 other expressions겠죠. 그리고 research 조사하고 연구해라. 그것들의 뿌리에 대해서. It is a fun way. 즐거운 방법일 겁니다. 뭐 할, 언어를 배울 즐거운 방법일 겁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괜찮을까요? 뭐 마지막 페이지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요, 여러분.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빠르게 따라와 주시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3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